안녕하세요, 딥시다이버입니다. 저는 곽튜브님을 응원합니다. 곽튜브님이 최근과 과거에 어떤 일을 하셨건 그에 따라 어떤 행동을 취하셨건 간에 그 부분들은 온전히 곽튜브님과 당사자분들의 것이고, 저는 그저 제가 알고 있었던 제가 좋아하는 곽튜브님을 응원합니다. 제가 곽튜브님을 옹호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곽튜브님이 옳다 그르다 판단해서 여러분들께 강요하듯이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의사를 표출하시듯이 저 또한 제가 좋아하는 곽튜브님이 그저 힘내고 이 상황이 잘 해결되어서 성숙하게 돌아오길 바랄 뿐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이 최근에 한 말씀 중에 어떤 일에 대해서 기사나 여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생각대로 평가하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판단이든 평가든 스스로 하시되 자신에게만 남겨두시고 책임질 수 없는 판단과 의견을 세상에 표출하신다면 자신이 욕하는 그 대상과 무엇이 다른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곽튜브님은 사죄를 구하셨고 어떤 형태로든 그 대가를 치르실 겁니다. 그럼 이제 생각할 건 타인의 인생이 아니라 각자 자신의 인생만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사람은 용서를 구하고 큰 사람은 용서를 받는다고 합니다. 부디 우리 모두 큰 사람이 되어서 하루하루 작은 조각들로 된 나의 인생을 분노로 쌓아두지 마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저의 주관적인 의지를 담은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